네, 여러분, 이제 좀 있으면 시험입니다. 우리 학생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걱정하고 힘든 시기일 텐데, 여러분들한테 지금 시기에 해줄 수 있는 말은 지금까지 달려왔던 노력과 시간을 믿어라. 그래서 요즘에 우리 학생들 이렇게 상담을 해보면 선생님 제가 될까요? 좀 많이 걱정이 되는데요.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좀 부정적인 생각보다는 좀 긍정적인 생각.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 열심히 한 나의 모습을 생각하고 나는 만들 수 있다. 자기 확신. 그래서 좀 자기 최면을 가져야지만 지금 시기에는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끌어내기 때문에 좀 긍정적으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저 또한 여러분들이 달려온 이 노력이 잘 될 수 있도록 끝까지 최선을 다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2025년도 이공계 편입 꼭 우리가 좋은 결과를 만들어냅시다. 화이팅!
자, 여러분 떨지 말고 지금까지 했던 여러분들의 공부양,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면서 그리고 집에 갈 때까지 했던 여러분의 노력이 여러분의 합격을 이끌어 줄 겁니다. 그러니까 절대 떨지 말고 자신감 있게 그리고 당당하게 나가십시오. 지금 앉아있는 학교가 여러분들이 다닐 학교가 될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응원합니다. 화이팅!
네, 여러분. 이제 약 한 10개월 정도 이렇게 달려왔는데, 많은 것들을 배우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, 이 배운 것들을 시험장 가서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정말 제가 기도하겠습니다. 꼭 여러분은 잘 볼 겁니다. 저도 이제 편입을 공부했고, 편입을 합격해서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건데, 저도 이제 편입을 공부하면서 아마 많은 것도 저도 바뀌었습니다. 이 편입을 함으로써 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됐고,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좀 생각에 대한 사고가 많이 깊어진 게 좀 있었습니다. 여러분도 아마 과거에 이만큼 공부를 열정적으로 아마 하지 못했을 텐데, 그래서 이번 계기로 여러분도 진짜 인생의 터닝 포인트 왔으면 좋겠고, 나중에 무엇 하든 이 편입 공부가 여러분의 디딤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꼭 합격하실 거고요. 여러분의 열정과 그 간절함이 합격의 열매를 꼭 맺을 겁니다. 화이팅 하세요!